이 녀석은 청머리오리. 오, 머리 색깔 나오죠? 이 녀석의 특징은 머리 색깔이 오, 멋지죠? 멋지고 꽁지 오른쪽 왼쪽 양쪽으로 에, 크림색의 반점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화려한 색을 가지고 에, 머리의 색깔 멋있죠? 머리가 구조색으로 청색으로 빛나네요. 예, 청머리오리입니다. 청머리오리 암컷. 몸집이 엄청 크게 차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깃털 때문이고 실제 몸은 그렇게 크게 차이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